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 피드를 보는데 칠 년 만에 흑자 전환한 토니모리라는 기사였거든요. 앞면에 있는 토니모리 담당자님이 계셔가지고 연락을 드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토니모리 마케팅 담당자 박수연입니다.
칠 년 만에 흑자 전환을 시켜준 효자템이라는 말로 부족한 것 같아요. 기둥템 세 가지를 여쭤보려고 왔습니다. 그냥 단순히 제품에 대한 애정 말고 수치에 의거한 기둥템 세 가지 뭔가요? 일 위부터 할까요? 다들 아실 만한?
음, 일단은
색조 포함인가요? 아니면 다 포함인가요?
어, 세 가지 말씀드릴 건데 두 가지는 수치에 의거한 네. 거고 한 가지는 라이징한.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라이징한 제품. 수치는 비슷해요. 일 위는 너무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모찌 토너.
어? 색조 포함해서요?
네, 모찌 토너가 누적 판매 이백만 개를 넘었어요.
우와. 우와.
지금은 훨씬 더 많을 거긴 하거든요.
우와.
모찌 토너는 사실 라떼는 모찌 지금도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워낙 이제 대용량 제품이니까 막 화장솜에 덜어가지고 쓰기도 좋고 스테디는 이유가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저도 못 썼어요. 네. 우와. 뜨고 나면 그 라인에서 또 다른 거 다른 거 나오잖아요.
네.
패드도 써봤는데 너무 좋았거든요. 또 어떤 것들이 있어요? 모찌 라인에?
단종된 것도 있고 스테디한 것도 있기는 한데 지금 토너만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토너랑 패드.
음.
이제 여기에 진정 성분이 더해지고 패키징이 바뀐 형태 원더 비건 라벨 모찌 토너가 또 새로 재작년에 출시가 되었어요.
아.
완전 무라벨, 화장품 버리실 때도 환경에 굉장히 좋은 그런 라인으로 하나 출시가 되었죠.
우와. 음.
가장 메인이 되는 거는 모찌 토너인 것 같아요. 쿠팡에서도 거의 항상 상위권 유지할 만큼 지금도 굉장히 잘 팔린다. <laughs>
와. 그러면 토니모리 기둥템 이 위는요?
이 위는 너무 잘 아실 것 같기는 한데 어, 쇼킹립입니다.
어? 어?
<laughs>
저 버터 틴트인 줄 알았어요.
쇼킹립도 누적 판매 이백만 개가 넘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칠 년 만에 흑자 전환 시켜주는 기둥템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계속 상위 랭크에 올라오고 있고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찾으세요.
그렇구나. 음.
왜냐면은 말도 안 되는 착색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여름 시즌, 휴가 시즌 그 도랑 맞아요.
벚꽃 엔딩처럼 벚꽃 연금. 맞아요.
그쵸?
물놀이 하면 딱 그거부터 생각나요.
네, 요즘은 좀 글로우 립 유행이잖아요. 지속력이 항상 아쉬운 거예요.
음.
쇼킹립을 한번 발라주고 나서 글로우 립을 바르거든요.
음.
글로우 립이어도 지속력이 정말 장난이 아닐 정도로.
오, 삼 위 또 예상을 뒤엎으려나요?
어? 아니요.
삼 위는?
삼 위는 최근에 이제 굉장히 많이 떠오르고 있고 루시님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제품이고 게릿버터 틴트입니다.
<laughs> 네.
사실 처음 출시할 때부터 대란이 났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근데 그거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나가는 제품이에요.
네. 그것도 어려운데.
맞아요. 매출 추이를 보고 컬러를 조금 더 출시를 할지 뭐 단종을 시킬지 이런 걸 결정을 하잖아요. 근데 저희가 거의 두 달에 한 번, 세 달에 한 번씩 컬러를 계속 계속 내고 있어요.
좋겠다. <laughs>
벌써 지금 십삼 호까지 왔죠. 다음 달에도 새 컬러 추가된 총 열여섯 컬러가 되는, 저는 항상 돌아오더라고요, 저희 틴트에.
다음 달이면 음, 맞아요.
네.
제품력이 너무 좋아요.
음, 그래서 재구매율도 굉장히 많은 편이고 컬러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궁금하시니까 계속 이제 구매를 하시고 약간 이런 선순환이 좀 이루어지지 않고 있나.
음.
라이징한 기둥템 베이커리 컨셉으로 패키지까지. 또 저희는 웜 쿨 평화주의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컬러가 나왔어요.
네.
저는 일단 쿨 톤이어가지고 제 최애는 라즈베리 수플레.
음.
수플레가 되게 퐁신퐁신하고 부드러운 크리미한 느낌이 있잖아요.
네.
딱 그 컬러를 잘 담은 이렇게 흰기 가득.
와!
미쳤죠?
와! 너무 예뻐요.
이게 정말 네이밍도 정말 찰떡인 게 텁텁해지는 게 없이 그대로 올라와가지고 약간 봄 라이트 분들이나, 그리고 이게 베이스 립으로 써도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오.
이 컬러 이름은 피칸 파이입니다. 고소한 그런 파이 느낌을 담은 컬러이거든요.
음.
어, 컬러예요.
어떡해. 봄, 가을 다네.
네, 이건 봄, 가을 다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없어요. 이거는 사실은 웜 쿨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 네.
어떻게 레이어드를 하고 한 콧을 올렸을 때랑 또 두 콧을 올렸을 때랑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제 생각에 이게 약간 그 저희 너티 크림하고 로지모카 약간 중간 느낌인 것 같거든요.
음. 네. 음. 음.
약간 이런 코랄 느낌도 나면서 베이지스러운.
음.
이번에 나온 세 컬러는 다 베이스 립으로 활용하기 좋은 약간 흰기가 살짝 낭낭한 이 컬러는 크림 티라미수라는 컬러예요. 약간 코코아.
와.
이 컬러가 잘 없어요, 시중에. 웜 톤들 베이스용으로 진짜 너무 강추. 이걸 베이스로 쓰느냐 또 포인트로 쓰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느낌이 달라질 것 같아요.
음.
누디 립의 정석.
음. 정장에도 예쁠 것 같고 봄에 펀칭 막 원피스도 어울릴 것 같고.
어, 맞아요, 맞아요. 은근히 약간 성숙하면서 되게 굉장히 차분한 느낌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컬러인 것 같아요.
음.
약간 핀터레스트 감성.
음. 어, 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 글로우도 좋아하고 굳이 하나를 따지자면 전 매트 립을 더 좋아하는 편이긴 해요. 근데 너무 슬펐던 게 저는 입술이 주름이 많고 각질이 많이 생기는 그런 입술이에요.
음. 음.
기존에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매트 립들은 다 이제 그 입술 주름주름 사이에 끼고 이런 사람들도 좀 잘 그냥 정말 데일리하게 바를 수 있는 제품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걸 항상 제 마음에 품고 있었어요.
음. 음. 네.
근데 마침 같은 생각을 가진 유리숑님 함께 진행을 하게 되면서 정말 포텐이 터진 거죠.
음.
이게 왜냐면 그때는 이런 제형이 사실 구현하기가 엄청 어려워요. 이게 글로우 립 베이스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촉촉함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그 마무리는 굉장히 뽀송하고 뽀용하게 되는, 약간 좀 솔직히 잘 될 줄 알았어요.
음. 음. 이게 되네, 이 제형이.
이게 되네?
어, 네.
<laughs> 딱 이제 마지막에 최종으로 픽스를 했을 때 오, 이거는 무조건 되겠다 생각을 했죠.
우와.
근데 역시나 저와 같은 분이 굉장히 많으셨던 것 같아요.
네, 약간 롬앤의 Juicy Lasting 틴트 같은 질감이 어느 한쪽에 빡세지 않고 데일리로 바를 수 있어서 제형 때문에 찾잖아요.
네. 음. 맞아요.
이것도 오랫동안 잘 팔릴 만한 완벽한 제형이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다시 돌아가려면 특징이 항상 있잖아요.
음.
근데 사실 컬러는 내 기분과 나의 그날의 착장과 이런 거에 따라 많이 달라지기도 하고 계속 트렌드가 너무너무 빠르게 바뀌기도 하니까 결국에 다시 찾게 되는 이유는 이 제품력인 것 같거든요, 저는.
맞아. 네, 맞아요.
책상이나 뭐 어디에 그냥 툭 손이 가는 제품이 잘 만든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 이게 틴트가 저는 그런 제품이 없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이게 그렇게 돼요. 음.
네. 색조 정착템 찾기 힘드신 거 아시죠?
그쵸? 네. 저도 빈말이 아니라 오늘 좀 오늘 왜 이러지?
네.
할 때 이거 찾게 돼요.
어. 그쵸?
네.
약간 실패 없는.
응. 그리고 이게 톤을 많이 안 타요. 이 중에서 아니 뭐가 예뻤더라 하면서 그냥 집어서 발라도 예뻐요.
어, 맞아요. 저도 그래요.
네.
톤도 톤이지만 아무래도 제형 자체가 조금 buttery하다 보니까 그게 부담스럽지 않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네. 이번 컬러도 너무 예뻐서 이것도 완전 인기 많을 것 같아요.
네, 이거 진짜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왕.
<laughs> 글레이즈 밤 중에 일 등이에요, 매출. 베이지 로즈라고 해야 될까요? 너무 예쁘죠?
컬러, 컬러가 이게 뭐야?